자, 이번 강좌에서는요, 업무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이를 개선할 수 있는 업무 혁신 제안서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 차원 도형 두 개를 이용해서 두 가지 사항을 서로 비교하는 아, 그런 슬라이드의 형태로 어떤 결과가 이루어졌는지를 전과 후의 선, 성과를 비교하는 그런 형태의 슬라이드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개를 비교하기 위해서 도형을 선택을 할 건데요. 자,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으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먼저 선택해 주시고요. 자, 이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이 이제 두 개가 되어져서 서로 비교하는 형태가 될 텐데요. 자, 이 모서리가 둥근 이 직사각형의 크기를 먼저 정해 보도록 할게요. 자, 높이는요, 구 점 삼 정도. 자, 그 다음에 너비는 자, 너비는 팔 점 삼 정도로 예, 저, 어, 지정을 할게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색을 채울 건데요. 자, 도형 채우기. 자, 여기서 작업을 하실 수도 있고요. 자, 도형 스타일에 있는 도형 서식 버튼을 눌러서 이제 작업창을 보면서 자, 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 그라데이션으로 채우도록 할게요. 자, 그라데이션. 자, 누르셨고요. 자, 그라데이션에서 우리가 설정할 수 있는 어, 값들을 살펴보면 미리 설정되어 있는 사전 설정 값들이 있어요. 자, 여기서 여기서 선택을 하는 방법도 있고요. 자, 일일이 내가 지정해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먼저 선형 그라데이션에서부터 방사형, 원형이 되겠죠. 사각형, 경로형 등의 종류를 선택을 하신 후에 그 그라데이션의 방향이 자, 대각선, 어, 위쪽, 아래쪽 뭐 이런 개념의 대각선 방, 어, 그라데이션의 방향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지점이 각각 있는데 이 중지점의 색을 어, 바, 어, 변경해 나가시면 될 텐데요. 첫 번째 중지점의 색은요, 진한 파랑의 색을 할까 합니다. 진한 파랑의 사십 퍼센트 더 밝게. 자, 그 다음에 그 투명도를 줄까 합니다. 그래서 어, 투명도는 한 육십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예, 그 투명도를 주는데요. 이제 조금씩 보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지점 이 번하고 삼 번의 위치를 또 조금씩 수정을 할 텐데요. 자, 이 번은요, 그거보다 조금 더 밝은 육십 퍼센트 더 밝게의 색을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투명도를 또 지정을 하기를 한 오십 퍼센트에서 조금 더 예, 지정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음, 그 다음에는 마지막 흰색, 중지점 삼은요 흰색으로 하시고요. 그 다음에 투명도를 좀 어, 주겠습니다. 자, 투명도도 사십 퍼센트에 시작을 해서 자, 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해 놓으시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테두리를 좀 바꿔볼 텐데요. 자, 테두리도 같은 파란색 색으로 지정을 할까 하는데, 자, 선 누르시고요. 선색도 파랑 강조 일로 할게요. 자, 파랑 강조 일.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배경색과 어, 채우기 색과 좀 예, 경계를 구분하기 위해서, 자, 너비는 일 피티 정도로 예, 하겠습니다. 좀 가늘게 하고요. 음, 선의 종류는 대시라든가 뭐 이렇게 구체적인 사항도 지정하실 수가 있었고, 자, 그러면 이제 하나는 설정이 됐고요. 자, 또 하나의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으로 타이틀 상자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삽입 메뉴 누르고 다시 한번, 예. 자, 그래서 요 위에 올려놓는 어, 사각형이라서요. 자, 크기가 이제 높이로는 한 일 점 팔 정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너비는 이제 아까 우리가 지정했던 이 가로 어, 상자하고 같이 팔 점 삼으로 작업을 할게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도형을 이제 이 위에 올려놓고, 자, 이 보조선을 보고, 보고 위치를 하시면은요, 따로 맞추실 필요가 없으니까 잘 보시고, 자, 그 다음에 그 타이틀로 해당되는 이 사각형을 또 채우실 텐데요. 자, 이거는 스타일로 작업을 할게요. 자, 그리기 도구에 보시면은 이제 도형 스타일에 자세히 버튼을 누르셔서요, 강한 효과를 지정을 해주세요. 자, 파랑 강한 효과 강조 일 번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자, 이 두 개의 도형을 이제 선택을 Shift 키를 눌러서 또는 드래그를 해서 선택을 하신 후에 그대로 수평으로 이동할 겁니다. 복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컨트롤과 Shift를 동시에 눌러서 예, 드래그를 하시게 되면은요, 수평으로 복사가 이루어집니다. 자, 이렇게 조금 사이가 예, 좀 떨어져야 될 것 같죠? 자, 방향키를 이용을 해서 중간에 화살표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요. 자, 조금만 더 예, 이렇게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차원 효과가 이제 들어가면서 이제 가운데 화살표를 넣도록 할 건데요. 자, 그 다음에는 오른쪽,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이 되는데 오른쪽은 색상을 또 좀 바꿀 텐데요. 모든 값은 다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색상만 바꿀 거예요. 그러면 그리기 도구에 자세히 버튼, 스타일 버튼 누르신 다음에 자주 강한 효과 자주 강조 사 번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래에 있는 도형 역시도 그라데이션의 중지점 색만 어, 변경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중지점 색을요. 자, 일 번 색은 그 위치 그대로 자주색 계열로 가서 선택을 해주시고, 자, 마찬가지로 중지점 이의 색도, 자, 지금 선택되어 있는 파랑에서 자주색 쪽으로 옮겨서 자, 그 다음에 마지막도 예, 흰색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투명도가 두 번째 거는 지금 예, 요게 좀 풀려 있네요. 여기하고 비교를 하면 오십칠 퍼센트인데, 자, 이렇게 해서 같이 예, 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흰색도 중지점 삼도 네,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두 개의 도형을 서로 비교할 수 있는 형태의 도형을 이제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이제 이 안에다 글을 쓰시는데, 글을 쓰실 때, 어, 하단, 하단에 있는 사, 어, 사각형은요, 글머리 기호와 줄간격을 이용해서 조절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내용과 여기 있는 내용은 글자가 서로 똑같은 형태가 보기가 좋으니까 선택을 하셔서 홈 메뉴에서 글꼴을 좀 바꿔주시는데, 맑은 고딕의 글자 크기를 자, 이십팔 정도로 지정을 해주시고요. 자, 굵게 텍스트 그림자, 그 다음에 글자 색은 흰색으로 지정을 합니다. 그리고 쓰시게 되면 두 개의 도형이 똑같은 예, 글자 형태로 쓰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요. 자, 그러면 이제 하단에 있는 이 도형도 똑같이 선택을 하십니다. 자, 두 개의 도형의 글꼴은 이제 맑은 고딕 그대로 하시면서요. 본문, 그다음에 십팔 피티로 하고요. 어, 검정색으로 이번에는 글자를 쓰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에 글자는요, 글머리 기호를 이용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홈그룹 단락에 보면은 예, 글머리 기호를 선택할 수가 있겠죠. 자, 글머리 기호를 선택을 하고요. 자, 글머리 기호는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제일 무난하게 첫 번째 걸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은, 어, 써 보도록 할게요. 자, 쓰겠습니다. 간단하게 써 보면요. 자, 써놓고 말씀드릴게요. 자, 글자를 좀 먼저 입력을 해놨는데요. 자, 조금 예, 변동을 좀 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이 상자와 이 상자 안에 글꼴 크기와 그 다음에 색을 결정을 했는데요. 자, 맞춤을 보게 되면 가운데 맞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거를 왼쪽 홈 메뉴에 보면 단락에 왼쪽 정렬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 간격이 있어요. 이제 이 기본적으로 이 간격이 지금 떨어져 있죠. 자, 이런 경우에 이 간격을 조, 조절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대로 두면서 자, 이 글자만 한 줄이 떨어져 있죠. 자, 이 글자만 글꼴에 보시게 되면 자간을 조절하신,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간격을 줄일 것이냐, 아니면 요 경우 하나의 글자를 올리기 위해서 살짝, 아, 그 글자의 자간을 조절하는 방법. 자, 그 다음에 두 개의 도형의 글꼴, 어, 글의 그 간격이죠. 줄간격 조절을 합니다.
자, 줄 간격은 자, 한 일 점 오 정도 또는 줄 간격의 옵션은 배수로 해서 일 점 삼 정도, 삼, 사 정도가 보기 좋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기서는 몇 줄 되지 않아서요. 일 점 오 정도의 간격으로 자, 지정을 하겠습니다. 자, 또한 이제 이 마지막 칸에 아, 그 글머리 기호 대신에요, 문자표, 자, 이걸 지우시고, 자, 여기다 문자표를 특수문자를 입력을 하셔야 될 경우에는요, 어, 삽입 메뉴를 눌러보시면 기호가 있습니다. 자, 이 기호를 이용해서 자, 문자표를 가지고 오는데요. 어, 이 기호의 그룹은 현재 글꼴로 하면서 화살표, 하위 집합에 화살표를 찾아서 선택을 해주시는 방법이 있어요. 자, 화살표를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 화살표를 선택을 해서 삽입을 합니다. 자, 그리고 삽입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닫기, 창이 안 닫히니까 일단 닫고, 닫고, 자, 내용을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자, 이거를 예, 좀 굵게 표시를 하고요. 복사를 하세요. 컨트롤 씨 눌러서 복사를 한 다음에 똑같은 형태니까요. 자, 지우고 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문자표 사용하시는 방법에 지금 삽입에서 기호, 어, 키보드에 없는 특수문자들을 불러내실 때 또는 글머리 기호가 아닌 형태의 문자를 삽입하실 때 사용하는, 어, 기호 기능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글자를 좀 진하게 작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도형에 그 효과를 주셔야 되는데요. 어떤 효과냐면 삼 차원 효과를 이제 넣어 주셔야 돼요. 그러려면 이게 지금 도형이 두 개죠. 그래서 이 도형을 그룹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삼 차원 효과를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두 개의 도형을 선택을 하고요. 그리기 도구의 서식에 보면 그룹화가 있습니다. 자, 그 두 개의 개체를 하나로 그룹을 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삼 차원 효과를 넣을 텐데요. 자, 범위 지-, 어, 이 두 개를 하나로 묶으신 다음에는요, 삼 차원 회전이라고, 자, 도형 서식에서 도형 효과 중에 삼 차원, 어, 회전입니다. 회전에서 자, 자, 값들을 조금씩 이제 수정을 할 건데요. 원근감, 미리 설정해 보면 이제 원근감 그룹이 있는데 여기서 오른쪽, 원근감 오른쪽을 선택을 하면 약간, 그죠? 각도가 기울어지죠. 회전되죠. 자, 이 값이 아, 조금 더 변화, 기본 설정된 값은 자, 이 값이 삼백사십 도인데, 자, 이거를 왼쪽 오른쪽으로 예, 이렇게 돌리면서 숫자를 직접 쓰실 수도 있지만, 자, 이렇게 돌리면서 방향을 결정해 놓으시면 되는데요. 자, 이 각도를 한 삼백이십오 도로 예, 이렇게 설정을 할게요. 자, 이 정도.
예, 많이 이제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이제 얘도 오른쪽에 있는 애도 이제 그런 방향, 근데 반대 방향이 되겠죠. 자, 그런 식으로 어, 삼 차원 효과를 줄 텐데요. 자, 그 다음에는 그림자 효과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자 선택을 하고요. 자, 그림자에서는요, 원근감, 자, 이것도 원근감 맨 아래에 있습니다. 원근감 대각선 왼쪽이. 자, 요렇게요. 그래서 투명으로 했던 어, 그 속성이 있기 때문에 느낌이 조금 또 다를 겁니다. 자, 좀 속성 값을 조금씩 또 변화를 줄게요. 자, 그림자의 색은 검정으로 하고 그 다음에 투명도를 조금 더 오십 퍼센트로 조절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크기라든가 뭐 흐리기 각도, 각도도 예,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자, 예, 이 정도면 됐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이 똑같은 형태로 오른쪽에서 오른쪽에 있는 도형을 바꿀 건데요. 역시 그, 그 삼 차원 효과를 주려면 그룹핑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두 개 개체를 선택해서 그룹 자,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작업하실 게 도형 효과에 삼 차원 회전을 하시는데 어, 아까 왼쪽 거랑은 좀 다른 방, 어, 반대 방향을 해야 하셔야 되겠죠. 원근감 왼쪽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각도를 조절을, 자, 지금 보시면서 이렇게 예, 적당히 하실 수 있는데 요 각도를 삼십오 도로 설정을 해보면 좀 서로 마주보는 형태가 이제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똑같이 그림자 효과를 넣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그림자도 아, 그 방향을 아, 왼쪽 거하고는 좀 다르게 원근감 오른쪽 위를 선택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설정 값들을 조금, 옵션 값들을 조금씩 변화를 주는데요. 검정으로 하고요. 자, 투명도를 오십 퍼센트 정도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사항은 뭐 그대로 두셔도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두 개가 업무 프로세스가 지금 이제, 어, 이제 연도가 두 가지 연, 어, 도형의 그 성과가 이렇게 비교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천십사 년에서 십오 년도로 이렇게 바뀌었다 비교를 하-, 하는 그런 과정에서 요 중간에 화살표를 이제 넣어볼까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에 이건 이전이고 여기는, 어, 후다, 전후다라는, 예, 그 글자를 워드 아트로 before and after로 이렇게 한번 표현할까 합니다. 자, 워드 아트를 삽입할 때요. 자, 삽입 메뉴 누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워드 아트에서, 어, 미리 종류를 고르시는데, 자, 저는 이걸로, 자, 채우기 황갈색 배경이 안쪽 그림자라는 요 그 워드 아트를 선택을 할게요. 그래서 영어로 쓸게요. before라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before라고 써놓고 나서 약간 이제 수정을 좀 해, 하셔야 될, 이제 여기 위에다 올라가야 되니까 좀 수정을 좀 해야 되는데요. 어, 색을 약하게, 음, 글자 색을, before라는 글자 색을 좀 바꾸신다면 그리기 도구의 서식에서 텍스트 채우기가 있어요. 자, 이 텍스트 채우기에서 이제 색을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자, 이 색을 선택하는 방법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원하는 색을 찾는다면 다른 채우기 색에 가셔서 자, 알지비 값을 좀 써 주시는데요. 음, 옥색을 선택을 하려고 하는데 그 옥색 값이 자, 숫자를 예, 그대로 따라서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 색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색을 좀 바꾸고요. 그 다음에 윤곽선은 없음으로 설정을 할게요. 자, 그럼 이제 요거를 이제 요 안에다 갖다 넣는데 조금 글이 번진 효과를 주면 어떨까 해서요. 텍스트 효과 중에 네온이 있는데요. 자, 네온 중에 첫 번째 어, 이름이 파랑 오피티. 예, 요걸로 이제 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럼 어느 정도 모양이 좀 맞죠? 자, 근데 기울기가 지금 여기가 회전이 되어 있는 상태여서요. 자, 이거를 좀 바꾸기 위해서는 변환을 할 거예요. 텍스트 효과에 보면 변환이 있습니다. 자, 그 변환 중에서 위로 계단식을 찾아주세요. 조금 아래로 내려가야지 있을 것 같아요. 자, 위로 계단식을 찾아서 자, 계단식을 좀 차, 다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맨 아래에 있습니다. 맨 아래에 위로 계단식 선택을 해서 자, 이 도형을, 이 워드 아트를 예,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크기가 조금 맞지 않는 거는요. 자, 요거를 그 홈 메뉴에서 글꼴로 살짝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자, 글꼴보다는 조절점으로 하시는 게 좀 편하실 것 같습니다. 조절점으로 해주세요. 자, 조절점으로 before라고 지금 어, 잡고요. 그 다음에 기울기라든가 이런 모양은 이 오른쪽에 있는 요 조절점을 이용해서 각도 조절, 모양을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그대로 예, 내리겠습니다. 자, 요런 형태로 조금만 줄여서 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조절점을 적당히 이용해서 자, 만들어 놓고요. 자, 그걸 이제 그대로 가지고 오죠. 복사를 해서 글자 바꾸고 각도만 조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모양만 바꾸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고요. 자, 컨트롤 쉬프트 눌러서 일단 가지고 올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글자를 바꾸십니다. 자, 안에다 놓고요. 자, 애프터라고 쓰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써놓고요. 자, 이거 역시도 이제 보라 자주 계열이니까 자, 이 자주색으로 좀 바꿔주셔야 되는데요. 자, 글자색은 제가 색상을 자, 텍스트 채우기에서 다른 색 채우기로 자, 이 알지비 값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알지비 색을 바꿔주시면 되는데, 자, 마지막 이백오십 이렇게 해서 색을 좀 바꾸고, 그 다음에 네온 효과도 바꾸셔야겠죠. 자, 어, 텍스트 효과에서 네온 효과를 자, 두 번째 어, 있는 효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온을 강조색 이로 자, 지금 이렇게 선택을 해주셔요. 자, 그 다음에는요. 어, 윤곽선은 없애시고요. 자, 윤곽선 없애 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변환을 지금 여기는 위로 계단식이라고 하면 얘는 반대가 돼야겠죠. 그래서 텍스트 효과에서 변환, 자, 그 다음 맨 아래쪽에 반대로 아래로 계단식을 이용해서 어, 모양을 꾸미신 다음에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조절점을 이용해서 노란색 조절점 있죠. 자, 이 조절점으로 적당히 위치를 예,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크기를 조금만 더 조절할까요? 자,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합니다. 그래서 before after의 그 느낌을 이런 식으로 표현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는 화살표로 이제 이천십사 년에서 십오 년도로 이제 어, 성과가 이렇게 바뀌었다라고 예, 표현을 하기 위해서 화살표를 그리실 건데요. 삽입 메뉴에서 도형, 자, 블록 화살표의 오른쪽 화살표를 중간에 그립니다. 자, 이 크기도 뭐 적당하게 예, 잡으시면 되겠는데요. 대충 크기를 잡자면 높이는 한 육 센티미터 정도로 하시고요. 가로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 요걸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화살표의 그 모양과 그 다음에 이 화살촉의 예, 모양은 이제 요 노란색 변경, 변, 어, 변형 조절점을 이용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이제 되겠죠. 자, 그럼 요 색을, 이 화살표의 색을 좀 변경을 할 텐데요. 자, 그라데이션으로 작업을 할 겁니다. 자, 채우기에서 자, 그라데이션 선택을 하는데요. 자, 그라데이션의 색을 자, 먼저 어, 지난 첫 번째 그라데 선형으로 하고요. 방향을 네, 오른쪽 대각선 오른쪽에서 대각선이 아니라 자, 선형 오른쪽으로 해주세요. 예, 선형 오른쪽. 자, 지금 요거가 먼저 지정되어 있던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는 상태라 자, 요거는 방향을 반대 방향으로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왼쪽이 흰색인 게 좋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바꿔주시고, 그러면 중지점 일 번의 색을요, 진, 어, 그냥 파란 강조 일로, 그 다음에 중간은 조금 더, 예, 파랑색으로 바꿀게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파랑 쪽으로 이렇게. 그 다음 마지막 흰색, 예, 그대로 두시고, 어, 그 다음에 아, 투명도를 조금, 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투명도를 좀 증가하면서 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는 선을, 윤곽선을 없음으로 하시면 어떤 효과가 있겠죠. 자, 크기는요, 뭐 제가 아까 지정해 드렸지만 보시면서 다시 한번, 예, 위치를 이렇게 잡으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로 이제 워드, 어, 이 위 화살표 위에 글자를 써야 되는데요. 도, 화살표에 직접 쓰지 마시고요. 자, 텍스트 상자를 이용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이 위에 적당한 크기로 그려서 자, 글자를 쓰는데요. 어, 글자 크기는 한 이십으로, 예, 지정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글자 색, 예, 굵게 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내용을 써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글자를 이제 이 화살표 위에 배치를 합니다. 자, 그 두 개의 화살표와 이 글자를 중앙에 맞추기 위해선 서식에서요, 맞춤. 자, 가운데 맞춤은 되어 있으니까는요, 중간 맞춤을 해보세요. 그러면 정중앙에 배치가 됩니다. 자, 그리고 글자 색을 흰색으로 잠깐 바꿔볼게요. 그러면 어떤 느낌인가? 자, 그러면서요, 이 텍스트에 흰색을 준다면 약간의 윤곽선을 넣어서, 자, 이렇게 효과를 좀 넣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텍스트 윤곽선에, 어, 굵기를 작게 지정을 해 놓는데요. 자, 이렇게 좀 별론가요? 음. 자, 윤곽선은 다시 없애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흰색이 글자가 더 보기 좋을지 검정이 좋을지를 이제 보시면 되는데, 어, 이 경우에는 그라데이션의 색을 조금 더 진한 색으로 바꿔서, 예, 효과를 줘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그라데이션을 좀 진한 색으로, 진한 파랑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럼 글자가 조금 더 잘 보이지 않을까 싶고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예. 자, 그리고 이제 글자가 좀 잘 보일 수 있도록 조금 이동을 좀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음, 생각보다는 좀 글자가, 예, 이렇게 해서 맞춰보고, 자, 이렇게 해서 두 개의 그 성장 비교를 하신, 아, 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바꿔봤는데요. 자, 역시 글자가 조금 잘 안 보이니까 검정색으로 다시 바꿔보겠습니다. 네.
음, 가운데 있는 그 글자 형태가 계속 조금 예, 마음에 들지 않았는데요. 자, 글자 색을 검정으로 해서 예, 텍스트의 윤곽선과 그 다음에 텍스트 그림자 효과를 살짝 넣어봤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오 년을 서로 비교 분석하는 아, 아, 그런 프로세스 슬라이드 구성을 한번 작업을 해보셨는데요. 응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